지독한 똥냄새 때문일까요? 콜록대는 기침이 멈추지 않습니다. 하지만 계속 콜록이면서도 까부작거리기를 멈추지 않는 대롱이 선수. 네, 손전등 약 올리기 시전 깔끔하게 적중합니다.
그렇죠. 그러나 외구 선수 어벙까지 않고 대롱이 선수의 발소리를 놓치지 않으며 추격을 이어갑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외구 선수의 머릿속엔 대롱이 선수의 엉덩이를 걷어찰 계획뿐이겠죠. 하지만 엉덩이를 쉽게 내어주지 않고 도망을 이어가는 대롱이 선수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캐스터 빅마우스입니다. 오늘도 역시 이뻘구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이번에 새로 영입된 라라찡 선수의 데뷔전입니다.
그렇죠. 이 여자가 우리를 다 죽일 거야로 유명한 라라찡 선수인데요. 과연 오늘 데뷔전 어떤 경기를 보여줄지 기대가 됩니다.
그렇습니다. 경기 시작과 동시에 파로마 기회인가요? 파로마, 요노마, 라라찡, 대롱이 선수 팬들의 환영 인사에 멋진 파로마 기술로 화답합니다.
그렇죠. 첫인사로는 파로마만한 것이 없죠. 좋아요. 아주 좋아요.
너무 무리를 한 것일까요? 하지만 콜록콜록거리면서도 드리블을 멈추지 않습니다. 역시 대롱이 선수 부상 중임에도 불구하고 사픽 선수를 지키기 위해 전력을 다해 달립니다.
그렇죠. 라라찡의 데뷔전인 만큼 팀워크까지 세심하게 챙기는 모습이 인상적입니다.
말씀드리는 순간 방심한 대롱이 선수 다운되며 갈고리에 걸려 파닥파닥 거립니다. 아, 더러워 더러워. 외구 선수 대롱이 선수에게 토악질을 퍼붓습니다.
네, 지금 대롱이 선수 온몸에서 똥칠이라도 한 듯한 냄새가 여기 중계석까지 진동합니다.
네, 이건 며칠을 샤워해도 안 지워질 것 같습니다. 그런데 외구 선수 라라찡 근처에 자리 잡고 캠핑 모드 돌입, 알짱대며 끊임없이 토를 퍼붓습니다.
아, 정말 더러운 전술을 들고 왔는데요. 저러면 곧 탈출 게이지가 찰 텐데 말이죠.
네, 결국 탈출 게이지 꽉 찼습니다. 이제 타이밍을 보고 탈출해야겠습니다. 탈출을 시도하나요? 네, 그렇습니다. 대롱이 선수 마침내 탈출 성공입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두 선수의 잡히면 죽인다 놀이. 외구 선수 뒤에서 똥물을 퍼부으며 맹렬히 추격해 옵니다.
아, 기침 때문에 판자 내리기 타이밍이 좋지 않았습니다.
지독한 똥냄새 때문일까요? 콜록대는 기침이 멈추지 않습니다. 하지만 계속 콜록이면서도 까부작거리기를 멈추지 않는 대롱이 선수. 네, 손전등 약 올리기 시전 깔끔하게 적중합니다.
그렇죠. 그러나 외구 선수 어벙까지 않고 대롱이 선수의 발소리를 놓치지 않으며 추격을 이어갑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외구 선수의 머릿속엔 대롱이 선수의 엉덩이를 걷어찰 계획뿐이겠죠. 하지만 엉덩이를 쉽게 내어주지 않고 도망을 이어가는 대롱이 선수입니다. 판자 내리기, 그리고 계속되는 콜록 드리블, 판자 구간을 빙빙 돌며 살인마 선수를 짜증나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외구 선수의 헛발질, 뚜껑에는 스팀이 슬슬 차오르는 것 같습니다.
아, 저기서 넘으면 위험해요.
결국 나홀로 이거리 되어버린 대롱대롱 대롱이 선수. 네, 용감한 이픽 선수 달려와 대롱이 선수를 구출해냅니다. 멋진 플레이. 하지만 아쉽게도 이픽 선수 갈고리에 걸리고 맙니다. 대롱기 선수 곰팡이가 가득 찬 캐비닛에서 연신 콜록거리며 파로마 시전을 준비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러나 캠핑 살인마이기 때문에 캐비닛 근처로 오지 않을 것 같습니다.
결국 똥냄새를 참지 못하고 캐비닛에서 나와 이픽 선수를 구출하는 대롱이 선수입니다.
대롱기 선수 코가 얼얼하게 부어버렸습니다. 코는 코주부코로 변한 상태. 과연 어떻게 숨을 쉬는지 신기할 따름입니다.
대롱이 선수 온몸을 흔들며 괴로워합니다. 보는 저희도 안타까운데요. 결국 고양이 세수를 하며 위기를 넘깁니다. 정말 쓰러지기 직전 아슬아슬한 상황이었습니다. 어느새 깔끔한 모습으로 출구 개방을 시도합니다. 그리고 곧바로 이픽 선수 구출을 위해 전력 질주로 드리블합니다.
I'm coming, Sam.
아, 이픽 선수 이름이 샘이었나요? 맨날 대기실에서 샘샘거리는데 말이죠.
아그로나 살인마 선수 캠핑족이거든요. 팀원의 협동 플레이가 필요한 순간입니다.
네, 크리스탈 투척으로 살인마 선수의 시야를 가립니다. 그리고 곧바로 구출 작전을 성공! 하지만 대롱이 선수 팀원을 구출하고 희생플라이로 다운되고 맙니다.
네, 대롱이 선수의 저 희생정신, 대린이 선수들의 귀감이 되는 플레이입니다.
그렇습니다. 대롱이 선수 오늘 후회 없는 경기를 펼쳤습니다. 아, 자픽 선수의 손전등 구출 성공. 멋진 팀워크로 대롱이 선수 위기 탈출. 출구를 향해 엉덩이를 흔들며 신나게 달려갑니다. 그러나 탈출을 하지 않고 캐비닛으로 들어갑니다. 마지막 파루마 선물을 준비하는 듯한데요.
그렇습니다. 콜록콜록 소리 때문에 쉽게 약 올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까꿍 파루마 이어지는 유령 손전등 스매싱 깔끔하게 성공하는 콤보 기술. 아, 그러나 출구 앞에서 다운됩니다. 하지만 곧바로 기어서 탈출에 성공하는 럭키비키 대롱이 선수입니다.